네, 제이의 도민 가을 음악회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. 써니 가수님, 에, 가수 이전에 저하고는 이 호흡을 맞춘 지가 지금 몇 년째입니까?
네. 아, 한 사, 오 년 정도 됐나요?
네, 지금 뭐 본인이 생각할 때는 호흡이 맞다고 생각합니까? 호흡이 안 맞다고 생각합니까?
아, 저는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천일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네요.
저는 호흡이 아주 찰떡궁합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네. 함께 오는 이 세트장은요, 어, 가요는 즐거워라는 어, 가요 티비 프로그램의 백사십삼 번 채널로 방송되고 있는 이 프로그램입니다.
네.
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 많은 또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제이의 도민 가을음악회 여러분이 기대하고 어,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들이 어렵게 섭외한 그런 가수인데 엠비씨 민족 트로트라는 프로에서 당당히 에, 일 위를 하였고, 그리고 이번에 그 장윤정 프로그램의 도장 깨기라는 그 프로가 있습니다.
네.
거기에 에, 요즘 열심히 나와서 제가 지금 시청을 하고 있는데, 아, 우리 부산, 경남 전국에서 최강자를 자리 잡고 있는 트로트계 아이돌 하면은 바로 이 가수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바로 여러분이 아껴주고 밀어주는 가수 이태환의 무대, 테스형.
테스형.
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아테스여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테스여, 소크라테스여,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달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. 모르겠소 테스 형.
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. 아테스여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. 아테스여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. 먼저 가본 저 세상은 어떤가요 테스형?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? 아테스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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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형.